오늘 말씀의 제목은 거룩을 위한 부르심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거룩을 위한 부르심입니다. 어, 우리는 민수기 일 장에서 이스라엘 열두 지파가 이제 싸움에 나갈 그러한 사람들 이십 세 이상의 남자의 수를 계수하는 것을 함께 보았고 또한 지휘자를 세우는 것을 보았습니다. 이 장에서는 그들이 이제 가나안을 향해서 갈 때에 행진할 때 어떤 지파의 순서가 어떻게 되어 있는지 우리가 함께 보았습니다. 동쪽에 진을 친 유다 지파가 선두에 서서 일대에 속한 그 지파들이 가장 먼저 출발하고 그 다음에 남쪽 지파가 행진을 합니다. 그 다음에 서쪽 지파가 가는 것이 아니라 레위인들이 성막에 대한 것을 다 꾸려서 출발하고 그 다음에 서쪽, 북쪽 이렇게 이러한 순서에 따라서 행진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파별로 순서에 따라 행진하는 것을 보면 얼마나 질서 있게 어, 정연하게, 질서 정연하게 또 조직적으로 이동하는 것을 어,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무장한 이스라엘 백성들의 조직과 다른, 어, 다른 나라의 군대 조직과의 차별점이 있다면 이스라엘의 중심에는 성막이 있다는 것을 우리가 어제 보았습니다. 성막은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clears throat> 이스라엘의 중심에 계시다는 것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 성막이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어, 그 군사들이 앞에 여섯 지파, 또 성막 뒤에 여섯 지파, 이렇게 그 성막을 호위하면서 어, 그러한 대열을 가지고서 광야에서 이동하는 그러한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 성막을 위해서 봉사하는 레위인들은 군사의 숫자에 포함시키지 않았습니다. 이제 오늘 삼 장에서 레위인에 대한 그러한 소개가 나오는데요. 이러한 본문을 통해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세 가지를 살펴보겠습니다. 첫째로 하나님께 성별된 성도들은 거룩을 추구해야 합니다. 하나님께 성별된 성도들은 거룩을 추구해야 합니다. 본문 일 절에서 하나님께서 아론과 모세에게 그들이 낳은 자녀들에 대한 언급을 하셨는데요. 어, 모세는 우리가 다 아는 바와 같이 이스라엘 민족을 출애굽시킨 그야말로 위대한 영적인 지도자였습니다. 그러나 그의 자녀들은 그냥 평범한 레위인의 삶을 살았습니다. 반면에 이 절 이하에 나오는 아론의 그 자녀들은 좀 다르죠.
아론은 초대 대제사장이었고 그의 자녀들은 제사장직을 감당했는데 그것이 이제 계속 대를 이어서 제사장직을 감당했습니다. 이 절을 보시면요, 아론의 아들들의 이름이 나옵니다. 장자는 나답이요, 다음은 엘리후, 엘르아살, 이다말이 나옵니다. 삼 절을 보시면요, 그들은 기름 부음을 받고 거룩하게 구별되어 제사장 직분을 위임받은 제사장들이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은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기름을 부어서 거룩하게 성별했습니다. 그래서 기름을 붓거나 기름을 바른다는 것은 성화의 목적이 있습니다. 또한 하나님의 택하심을 받았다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당시에 왕과 제사장, 선지자에게 기름을 부어서 하나님이 택하셔서 세웠다라는 것을 의미하며 나타냈습니다. 어, 이러한 기름은 우리에게는 성령의 충만함을 어, 상징하는 것이죠. 이렇게 아론의 아들들은 하나님의 택하심을 받고 대대로 거룩하신 하나님을 가까이에서 섬기도록 기름 부음을 받은 것입니다. 그러면 제사장의 역할은 어떤 것이 있을까요? 제사장은 성전에서 백성들을 대신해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는 것입니다. 특별히 속죄 제사를 드리고 때로는 백성들로 하여금 하나님의 율법을 잘 지킬 수 있도록 올바른 그런 가이드라인, 신앙의 가이드라인을 주는, 그렇게 가르치는 역할을 했습니다. 한마디로 이스라엘 백성들의 영적 지도자의 역할을 담당했던 것입니다. 이러한 사명이 있었기 때문에 제사장은 일반 백성들보다, 레위인들보다 더욱 철저하게 거룩함을 지켜야 했고 늘 하나님 앞에서 두렵고 떨림으로 직무를 수행해야만 했습니다. 그런데 사 절을 보면요, 아들, 아론의 아들들 가운데 첫째와 둘째 나답과 아비후가 시내 광야에서 다른 불을 여호와 앞에 드리다가 불에 삼키워서 죽임을 당했다는 기록이 있습니다. 어, 이 기록이 레위기 십 장 이 절에 나오는데요. 어, 레위기 십육 장 십이 절을 보면 제사장이 하나님께 분향할 때에는 오직 번제단에 있는 거기서 피운 불을 사용하도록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나답과 아비후는 이 규례를 어기고 다른 불로 분향하다가 그만 불에 타서 죽게 되었습니다. 그럼 왜 이들이 다른 불로 분향하는 이러한 불순종을 저질렀는지 레위기에 직접적인 언급은 나와 있지 않지만 이 사건에 대한 결과로 하나님이 아론에게 하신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좀 유추해 볼 수가 있습니다. 레위기 십 장 구 절을 보면요. 제가 읽겠습니다. 너와 네 자손들이 회막에 들어갈 때에는 포도주나 독주를 마시지 말라. 그리하여 너희 죽음을 면하라. 이는 너희 대대로 지킬 영영한 규례라.
어, 이 말씀을 볼 때 아마도 그 아들들이 어, 포도주나 독주를 마신 뒤 실수해서 다른 불을 드린 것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제사장들이 갖추어야 될 것이 무엇인지 레위기 십 장 십 절 그 다음 구절에서 이렇게 주님이 계속 말씀하시는데요. 그리하여야 너희가 거룩하고 속된 것을 분별하며 부정하고 정한 것을 분별하고 또 나 여호와가 모세를 통하여 모든 규례를 이스라엘 자손에게 가르치리라. 어, 제사장이 올바른 분별력을 갖기 위해서 또 백성들을 잘 가르치기 위해서 자신을 절제해야 한다. 그리고 하나님 말씀에 절대적인 순종을 해야 한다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제사장의 직분은 하나님을 섬기는 만큼 참으로 영화로운 자리입니다. 그만큼 언제나 근신하고 깨어 있어야 하고 또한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있기에 늘 거룩을 추구해야 하는 그러한 사람들입니다. 아론의 아들 중에 나답과 아비후는 그러지를 못했습니다. 그래서 죽임을 당했고 그 대신 엘르아살과 이다말이 제사장의 직분을 감당했습니다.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에서 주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구약시대에 레위 지파에서 일부만 제사장이 될 수 있었던 그 영화로운 직분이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고백하는 주의 자녀들에게는 왕 같은 제사장의 특권이 주어졌습니다. 또한 거룩한 나라요 하나님의 소유로 우리가 부르심을 받은 것입니다. 이는 주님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도록 그렇게 사명을 받은 것이죠. 이러한 선택과 부르심을 받은 것은 엄청난 주님의 은혜입니다. 그러하기에 성도는 주님이 부르신 왕 같은 제사장으로서 그 부르심에 응답하며 늘 거룩함을 추구하고 절제하며 늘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야 합니다. 두 번째로 성도는 하나님의 소유가 된 백성입니다. 성도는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입니다. 어, 오늘 십이 절에서 말씀합니다. 보라, 내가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레위인을 택하여 이스라엘 자손 중에 태를 열어 태어난 모든 맏이를 대신하게 하였은즉 레위인은 내 것이라. 어, 대제사장인 아론과 그의 아들들인 제사장들만이 아니라 레위인들도 하나님께 택함 받은 자들이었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레위인들이 하나님께 자원한 것이 아닙니다. 스스로 제가 하겠습니다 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그들을 선택하셨습니다. 그래서 성막의 봉사의 일을 감당하게 하신 것입니다.
출애굽 직전에 하나님께서 애굽에 행하신 마지막 재앙으로 애굽의 모든 장자와 짐승의 첫 새끼까지 다 죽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민족의 모든 장자와 가축의 첫 새끼는 죽지 않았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유월절 전날 어린 양을 잡고 또 그 피를 집의 문설주와 인방에 바름으로써 그 어린 양의 피로써 그 죽음을 면한 것입니다. 그들은 어 그래서 하나님의 그 장자와 첫 새끼, 이 모든 장자는 하나님의 소유로 삼으신 것입니다. 어 그런데 어 이 소유가 하나님은 그들 대신에 이제 레위인을 당신의 소유로 삼으셨습니다. 이스라엘 온 지파의 장자들 대신에 레위인을 소유로 삼은 것입니다. 십이 절에서 그래서 맨 끝에 레위인은 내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야곱의 아들 중에 레위인은 장자가 아니죠. 셋째였죠. 삼 장에 오늘 이제 이후에 쭉 레위에 대한, 레위 지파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면서 레위 지파의 숫자를 우리가 볼 수가 있는데요. 열두 지파 중에서 숫자가 가장 적었습니다. 그러한 레위 지파가 하나님의 택하심을 받고 하나님의 성막일을 감당하게 되었다는 것, 이것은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이사야 사십삼 장 일 절에서 야곱아 너를 창조하신 여호와께서 지금 말씀하시느니라. 이스라엘아 너를 지으신 이가 말씀하시느니라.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어, 레위 지파의 그 구약시대 레위 지파에게만 어, 소속, 소유, 하나님의 소유가 되었던 그것이 이제는 이 우리 모두가 영적인 레위 지파가 되었습니다. 주님의 소유가 되었다는 것. 너는 내 것이다. 주님의 소유로서 주님의 돌보심을 받고 주님을 섬기도록 우리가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하나님의 소유가 된 택함 받은 자들로서 우리는 그러한 부르심을 받았다는 것 엄청난 주님의 축복입니다. 세 번째로 성도는 주의 몸된 교회를 섬기도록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성도는 주의 몸된 교회를 섬기도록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구 절을 보면요. 너는 레위인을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맡기라. 그들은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아론에게 온전히 맡겨진 자들이니라. 대제사장인 아론과 제사장들에게 레위인들이 성막일을 행하도록 명할 수 있는 그러한 레위인들에게 그런 일을 맡길 수 있는 권한이 대제사장과 제사장들에게 주어졌습니다. 하나님은 질서의 하나님이시죠. 주님이 주신 권한을 가진 지도자들, 어, 교회 목회자가 있고 장로님도 계시고 여러 어, 직분을 받은 그러한 어떤 질서가 있습니다. 그 질서를 존중하고 그 안에서 몸된 교회에서 봉사하는 것이야말로 하나님께 순종하며 섬기는 것입니다.
레위인들이 어, 특별히 대제사장 아론의 명을 따라 섬겼듯이 우리의 영원한 대제사장이 계시죠. 예수 그리스도를 어, 우리는 어, 교회의 머리로서 섬기는 사람들입니다. 그 안에서 질서 있게 교회를 섬기고 또한 레위인들이 정말 마음을 다해서 성막일을 각자의 분야에 따라서 했듯이 우리 각자에게 주어진 직분과 달란트에 따라서 몸된 교회를 사랑하면서 섬기는 것 너무나 아름다운 일이요, 우리 주님을 정말 기쁘시게 해드리는 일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영적인 레위인으로서 주님의 말씀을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첫째로 하나님께 성별된 성도들은 거룩함을 쫓아야 합니다. 어, 근신하고 절제하는 거룩을 어, 위해서 부르심을 받은 자들입니다. 두 번째로 성도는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이고 또한 성도는 주의 몸된 교회를 섬기도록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이러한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늘 거룩을 쫓아 행하며 주님의 몸된 교회를 충성되이 섬기시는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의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찬송가 사백사십칠 장을 부르시겠습니다.
이 세상 끝날까지 주 섬겨 살리니 내 친구 되신 주여 늘 함께 하소서. 주 나와 함께하면 전쟁도 겁없고 주 나를 인도하면 늘 안심하리라. 주 약속하신 것 주의 모두 이루어 주소서. 나 주의 길을 따라 섬기며 살리니 그 크신 은혜 속에 날 인도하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다함없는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내주 교통 충만케 하심이 주님의 택함을 받고 소유된 백성으로서 주님의 몸된 교회를 충성스럽게 섬기기로 다짐하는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들 머리머리 위에와 그 가정과 일터 위에, 우리 주사랑교회 위에, 이 나라 이 민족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